네, 이어지는 순서는 골프와이입니다.
티잉 그라운드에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바로 에이밍이죠. 그런데
골프 칠 때 가장 어려운 게 aiming이거든요. Aiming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렇습니다. 골프에서 가장 중요한 정렬을 해야 하는 에이밍은 아마추어들에게는 사실 가장 큰 숙제인데요. 그럼 먼저 프로의 에이밍에는 어떤 방법이 있는지 들어보죠.
볼 뒤에서 멀리 있는 목표를 바라보고 그 중간에 그 언덕이나 뭐 이런 거 목표 방향과 일직선을 만들어 가지고 좀 많이 보는 편인데요. 그런 다음에 공 가까이 들어가서 발과 목표를 평행을 만들어서 어드레스를 하면 에이밍은 완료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혼자 연습하거나 글로 배운 골프는 한계가 있기 마련인데요. 이럴 땐 첨단 과학의 힘을 좀 빌려보는 건 어떨까요? 에이밍을 도와주는 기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기계 안에 첨단 센서, 모션 센서하고 로테이션 알고리즘을 합쳐서 본인이 치고자 하는 방향과 올바른 어드레스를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골퍼의 움직임을 감지해서 알려주는 그러한 그 에이밍 제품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계는 어떤 원리로 작동이 되는 걸까요?
본인이 티샷이나 혹은 페어웨이에서 치고자 하는 방향의 볼 뒤에서 보통 에이밍을 하게 됩니다. 근데 볼 뒤에서 똑바로 서서 이렇게 에이밍 제품을 누르고요. 그러면 이제 레디라는 소리가 나옵니다. 그럼 준비가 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공 앞으로 가서 이제 어드레스를 취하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왼쪽으로 이제 어드레스를 좀 잘못 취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낮은 비퍼음의 경고음이 울리고요. 오른쪽으로 잘못 어드레스를 했을 경우에는 높은 비퍼음이 울립니다. 그리고 제대로 이제 치고자 하는 방향으로 제대로 어드레스를 했을 경우에는 띵동 퍼펙트라는 음과 함께 심리적인 안정을 가지고 편안하게 샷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Perfect. 골프의 정렬, 그리고 골프의 첫 시작인 에이밍, 이 에이밍을 완벽하게 숙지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동작 외에 또 필요한 것이 있죠.
당연히 첫 번째는 에이밍을 정확하게 알려준다라는 게 가치가 있고요. 어떻게 보면 저희 제품이 소비자한테 드리고자 하는 더 큰 가치는 사실은 심리적인 안정감입니다. 이 오비가 나면 어떡하지, 해저드가 있는데 저쪽으로 치면 어떡하지 라는 방향에 대한 걱정 때문에 사실은 미스샷이 상당히 유발되고 슬라이스도 유발되는 원인이 되거든요. 근데 더 에이밍 제품을 믿고 자신 있게 샷을 하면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고요. 스코어가 줄어드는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